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도대체 비 온다고 일기예보에서 뻥친 게 며칠째야? 일요일 날도 비 온다고 그랬는데 그때 안 왔고, 당연히 어제도 제대로 안 왔고, 제대로 안 왔나? 아예 안 왔지. 그렇지, 딱 좋아. 이 정도 앵글. 풀이 자란 게 있나? 어휴, 예뻐. 자랐다. 아유, 허리야. 이렇게 잘 자라. 그 다음에 이쪽 줄 여기 됐고. 풀 찾아라. 이만한 풀이 다 있어. 또 보자. <clears throat> 아이, 빵 먹었더니 자꾸 넘어오네. 바람은 부는데 너무 습하다. 김매기하고 돌아서면 또 풀 있고. 한 일주일 연속 비 온다 그러는데 그동안 건드리지도 못할 거 아니야 이거. What's that girl? 야, 무궁화꽃 예쁘게 폈네. 끝! 이제 수박 따러 가야지. 가위를 가져와야겠다. 꽈리고추 땄고, 호박 땄고, 참외 오이 땄고, 방울토마토 등등을 땄으니까 이번에는 수박을 따면 됩니다. 아씨, 가위 두고 왔는지 알고 가위 가지러 갔는데 주머니에 있었어. 벌레 안 생긴다 그래가지고 아래쪽에 파를 심었는데 효과가 없는 것 같아. 밑에 걸 따나 위에 걸 따나. 밑에 거 따자. 옮겨. 뭐야 이거. 그동안 고생했다잉. 애플 수박, 여기 6월 12일이라고 써 있습니다. 6월 12일 날 수정된 애플 수박, 7월 16일 34일 만에 땄습니다. 수박은 여기. 하하, 이거 셋이 먹으면 꽤 되겠는데. 수박을 땄으니까 포도 상태가 어떤지 한번 슬쩍 보고. 야, 거기 또 늘어졌어? 오늘의 수확, 수박, 꽈리고추, 방울토마토, 호박 2개, 오이 하나. 한번 보자. 잘 익어가고 있어. 이게 한 송이가 다 익어야 따지, 송이째 딸 수는 없고. 저 위에 것도 한번 보자. 포도 오늘은 요만큼만 먹자. 어우, 이시려. 씨가 없네. 포도는 한 열흘 정도 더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야, 여기 복분자 익어가네. 여기 숨어있다, 까만 거. 여기, 여기, 여기. 열흘 정도면 다 익겠는데 뒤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좀 자라, 다른 애보다. 열심히 가지치기 했는데 쓸데없는 가지가 없는 건 좋은데 일단 지금까지는 좀 자른 것 같습니다.
저거 토마토는 내일 꼭 심어야 되고, 비 올 때. 오이도 심어야 될 것 같고. 시리야,
네.
10분 후에 알람 설정.
10분. 지금 시작합니다.
토마토를 밖에 심을까, 이쪽에 심을까, 이쪽에 심을까. 거기다 못 심을 건 없는데 밖에 자꾸 말라 죽는단 말이야. 여기는 또 좀 그늘이 지고, 여기 심어볼까? 못할 거 없지 뭐. 여기 심는 것도 고려를 해봐야겠다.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이 물 주는 걸 어떻게 할까? 조금만 주자. 따로 물주전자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거보다 이게 낫겠어. 여기 멜론 익는다. 멜론 달렸어. 저거 한 일주일 됐다고 써붙여야겠는데? 멜론 써붙이는 거는 내일 하는 것으로. 물이 나온다. 숙제야, 숙제. 매일매일. 근데 물 줘서 살려야지. 나만 살 수 있나. 로즈마리, 고구마 물주기. 제가 과연 고구마를 캘 수가 있을까? 줄이 꼬였었어. 물 주는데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거의 다 돼가네. 또 자고 있어. 이렇게 꼭지가 달렸어. 오, 떨리는 순간. 이건 좀 빠른가? 오, 잘 익었어. 잘 익었어. 그치? 이만하면 성공이야. 애 퇴근하기 전에 빨리 우리끼리 먹자. <laughs>